사장님, 그 여기는 도로예요, 사장님. 좀 많이 위험해요. 사장님? 사장님, 여긴 도로라 가지고 그렇게 서 있으시면 로드킬 당하시거든요.
로드킬 당하네.
그렇게 되면 사장님 사륜구동에서 이륜구동이 될 수가 있어요.
아니다, 머리에 링 달 수도 있다.
아, 사장님 그 혹시, 사장님 그 바닥은 더러운데? 사장님 여기 차도예요, 사장님. 여기 그 시골 한적한 길이라서 그 차가 없어서 다행이지. 그
사장님 대리운전 불러드릴까요?
사장님 뭐 그 혹시 약수 한잔 하셨는가? 사장님, 아 그 멀뚱멀뚱 쳐다보지 마시고 그,
이한이 보고 꼬리 흔들다 자꾸.
아니 사장님.
안면 있나?
어?
어?
야, 니랑 안면 있냐?
너 애랑 자주 논다, 우리 집 앞에서.
아니 누구 집겐데?
모른다.
사장님 그 회피하시지 마시고 그, 아니 사장님 압수수색 났거든요? 사장님 일단 신분증이랑 면허증 좀. 아 사장님 그 혀 낼름거리지 마시고.
잠 오는가 보다.
아니 사장님 그 아무리 잡아도 그렇지 그 술 드셨으면 그 집 가서 자셔야지 그 도로에서 자시면 어떡합니까 사장님. 아니 사장님 요 위험하다니까요. 제가 방금 사장님 칠 뻔했잖아요. 아니 네, 진짜 아까 깜짝 놀라가지고 사장님.
<laughs> 꼬리 흔든 거 뭐야, 이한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걔가 걔를 알아보네.
아니 사장님,
그래서 꼬리 흔들고 있을 게 아닌데.
아니 여기서 꼬리 흔들고 있으면 치어 죽는다니까요 사장님. 사륜구동에서 이륜구동 돼요. 아니 여기가 그 차들이 많이 오는 시골길이라서 다행이지 이거. 아니 사장님 그, 아니
야, 벚꽃 구경한단다, 이거.
아, 마실 나왔다, 마실.
사장님 그, 아니 아무리 벚꽃 구경한다고 그러지 혼자서 여기서 갑자기 벚꽃 구경하면 어떡해요 사장님.
역시 음주단속 나왔나.
아니 사장님 혹시 음주 단속하고 계신 거예요?
일로와!
사장님 일로 오세요. 어?
타!
야타냐?
타! 오씨, 깜짝이야. 어.
친구들이 부른다.
야타 지 때려줄게. 야타.
일로와. 이 새끼 안 오네.
가자.
아니 사장님, 아니 일단 그 차에서 벗어나 계셔.
간다.
아니 그 부끄럽다고 얼가리지 마시고요 사장님.
니가 가야 갈 거야, 애가.
아니 근데 임마가 가야지 내가 갈까 이가.
알아서 가겠지 뭐.
일로와.
아니 그 도로에 있으면 위험해요 사장님.
일로와.
야, 내려봐봐.
일로와.
존나 좋아.
아니 좋아할 게 아닌데 이건.
친구가. 이름 뭐임? 개똥임?
몰라, 얘 노랑이라고 생겼네.
아니 사장님, 아니 제발 좀 절로 가세요 사장님.
간다.
그 위험하게 싫이 그 여기 있으면 그 버스한테 치여 죽는다니까요 사장님. 사륜구동에서 이륜구동 돼요.
알아서 하겠지. 여기 뭐 이 동네 뭐 짬바가 몇 명인데.
빠이빠이.
그건 맞지 사장님.
갑니다, 사장님.
뭐 일단 뭐 수고하시고요. 그 일단 뭐 술 드셔서 뭐 집 가시고 많이 파이소.
마이파이소.
많이 파세요 사장님. 집 가세요.
아니,
약주 한잔 걸치고.
양싸 묵네.
안 간다.
아, 사고네.
내가 뭐 약주 한잔 걸치고 있다. 얘가 정신이 없는 것 같다.
그런갑다. 아, 얘 질 뻔했네.